아?
멀리.
응, 응.
뭔 세라핀이냐?
멀리 던 멀리 던질 때는 그 관통 다른 일을 맞고 맞고 그냥 Q 한번 딸깍
아칼리가 점멸이 없는데?
응, 이거 다 팔리고.
누르면은 앞으로 이렇게
응.
탑 아칼리냐 저거?
짧, 짧게 이렇게 찌른단 말이야.
아, 타바칼리.
탑칼린가 본데?
음, 타칼리, 타칼리, 뭐야, 좀,
그냥 Q 꾹 누르지
기발 탑칼리?
이거 아칼리랑 싸워주지만 않으면 이길 수 있어, 오르면.
말고 한번
밑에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그냥 Q 짧게 눌러.
아, 아, 짧게 눌러.
W로 받고 짧게 눌러. 그냥 눌렀다 떼 눌렀다 떼 눌렀다 떼면 돼.
부패 물약 가나 얘?
절대 안 가지, 서폿인데.
어?
아니?
<laughs>
서폿이야 너.
아 그러네 그러네.
야, 오른 부패 물약이냐?
오른 부패 어.
너 뭐 스펠 뭔데? 어, 이거 물약 들었냐 너? 물약이면 부패 물약.
아, 자, 나 생각해보니까 나, 나 그거 씨엠 물이어가지고 즉 딜이야.
W 먼저 W 하고 Q 선마지.
아, 어, 씨엠으로 인정이지.
실물이면 그게 맞아.
W 하고 그냥 Q 평하고 빠질 때 E, E 바로 쓰지 말고 빠지면서 있어.
Q 선마지. 오케이.
탑칼리는 도대체 뭐냐?
아니면은 빠질 때
오 얘들 왔어. 아 나 플 썼다 그냥.
어 잘, 잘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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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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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뭐야?
왜 아래로? 아, 여- 여기로 애들 오는데 왜 아래로 가? 그 W 쓰면 네가 들어가잖아.
맞아.
어어.
그냥 딜교를 하고 나올 텐데 나올 때 상대가 안 때리면 그냥 빠지고 상대가
어.
오메, 기발.
때린다 싶으면은 E를 쓰면서 빠져. E 상대방으로 쓰면 E를 상대방 쪽으로 써야 돼.
얘 아직도 있는 것
어.
뭔지 빵태 E 메커니즘은 알지?
같아 애들.
어 알아 알아.
이렇게 쓰면서 빠지면 돼. 무적이니까. 빠질 때 무적 상태로 빠지면 상대 딜교 못하니까.
어디 있냐?
야, 아칼리 상대로는 적응력 두고 가주냐?
어.
아니 그 강화 아이템 있잖아.
적응
정, 강화 강화 투구.
심연에 심연에 가면 심연에 가면.
아, 가면이야?
심연에 가면. 어.
음 심연에 가면. 그러고 그냥 Q 선마든 아니고 Q 한 세 개 정도 주고 Q 짜래 라인전. 오른 Q 짜리 은근 아파.
후면에 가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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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긴 하겠다. 아, 그럼 오른은 카탈리스트 먼저 하면 되겠네.
미드 애니면은 고통 좀 받겠는데?
가, 가, 가.
아, 그 너 동시 동시에 먹으려고?
아 살짝 무서운데.
오, 드디어 투사체가 아닌 큐스키 원, 원거리 공격이다.
어, 드디어 근접미니언 세 마리 다 먹었어. 좀, 좀 발전했는데, 나?
잘했다. 누가 원딜이야? 세나가 원딜이겠지?
상대 세나.
센.
세나가 언제?
어 뭐야? 어.
세나는 원딜이야.
이거 쫄지 말고 W 박아. 너 집공이라 지금 W 박으면 네가 이겨. 싸움.
오케이 오케이.
너, 어, 판테는 초반에 좀 세. 괜찮아.
어, 아니 빵태 빵태 들고 쫄면 안 돼.
어.
거리 되면 그냥 박아.
무적 있는 친구가 뭘 쫄아, 임마.
아니 무적기가 문제가 아니라 빵태 초반 깡딜이 너무 세서. 애초에 미드챔 애초에 미드챔이죠.
아 뭐야. 세나가 서폿이었어?
어? 아니 세나 원딜. 지금은 들어가지 말고.
아 세나
지금
어.
세라핀.
이 랩 차나잖아 우리. 지금은 들어가도 돼. 됐어 됐어 됐어. 거기까지. 어 그렇지. 딱 거기까지.
아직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확정씨 선 넘었는데? 아프다. 괜히 깎였네.
아 하필
애니랑은 근접해서 싸워야 됩니까?
하필 했을 때는 또 카운터냐. 게임 왜 이래.
쟤 세라핀 앞으로 나오면 그냥 쳐버려.
오케이.
더블 방패, 어, 방패로 내가 쳐버려 그냥. 저만 써!
<laughs> 빡, 빡, 그렇지. 나이스 했다.
됐어. 천천히, 그렇지. 딜교 천천히 하면서 빠지고.
끝.
아, 나 이거
더블유 한 번 더 돌아왔어. 아, 근데 너 딜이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서 이거 아 나가면 죽는데. 몰라, 쟤 라인 지가 라인 미니까 우린 라인 받아먹자.
오케이.
이거 어차피 너 봐봐, 방금처럼 그냥 더블유 박으면 쟤네 녹인단 말이야.
어.
그니까 근데 이게 다음에 세나가 그걸 거야.
어.
세나가 이제 그, 그 은신?
가능하네.
은신 비스무리 하는 스킬이 있거든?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칼리 상대로는 더블유 선마할까 Q 선마해야 할까?
여기 있다.
Q, Q 한 세 개만 찍고 더블유 선마해.
아니,
하긴.
너 콩콩이 아니라 Q 선마해도 소용없어.
아하.
어, 그러니까.
콩콩이면 Q 선마해도
집 갈,
아,
되는데 콩콩이가 아니라.
집 갈까?
원래부터 전통적인 top은 탱커나 곳이었는데 이 딜, 딜하는 새끼들 와가지고 top의 생태계를 망가뜨리고 있어.
조금 뭐, top의 생태가 조금 불안정해지긴 했어.
아무튼 그 뭐냐 그 아 세나 스킬 중에 너 속박 뭔 줄 알아?
아 진짜 씨.
어, 더블유, 더블유.
나는
더블유, 더블유
애니 스턴.
다 못 먹어가지고.
어 모션 뭐 모션 뭔 줄 알지?
어. 그때, 그때 더블유 쓰라고?
그렇게 네 주위에 원 그때 E를 써.
아, E, 오케이.
아니 그니까 봐봐. 무슨 상황을 얘기하는 거냐면 네가 들어가잖아.
어.
근데 세나가 은신해서 네가 W를 못 박는 상황이 나올 거야.
아.
그러면 세나가 빠지면서 너한테 속박을 걸 거거든?
어.
그럼 그때 네가 E를 켜서 그 상대가 너 묶어놓고 패는 딜을 씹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붙어서 W를 박으면 근데 만약에 이제 거리가 너무 많이 벌어졌다 싶으면은 빠지고.
오케이.
그렇게 하면 돼. 케인 미드 아래쪽으로 내려온다.
씨박.
이거 라인 밀자. 라인 쳐봐 빨리.
음, 내려간다.
나에게 조국이란 없지만 여긴
됐어.
알아봐.
봐봐, 저거 저때 안 되잖아. 그럼 네가 붙, 붙으면 분명 제가 속박을 쓸 거란 말이야. 속박 썼을 때 E로 딜 씹으면서 그 제거하면.
mana가 없는데.
이거 라인 당겨놓자. 이거 쟤 어수라 최대한 원딜 쪽 볼라 그럴 거거든.
음.
근데 지금 아래 동선이니까 무조건 갱각 재고 있을 사리자.
<clears throat>
씨발 되도 않는 짓거리 하지 깨져나.
애니쿵이 곰돌이고.
내려올 것 같으니까 그냥 안 들어갈게.
음. 케인 다른 라인 보이기 전까지 그냥 냅다.
오케이.
어차피 좀 사려도 쟤네 원콤 나는 건 안 변하니까.
아,
내가 보기엔 쟤 세라핀 할 줄 모르는 것 같아.
나 이거 집 갔다 와야 되나?
그런.
그렇지. 그런 짤 그런 짤.
잠깐 잠깐 이거 나, 나 mana가 없는데?
응.
케인 진짜 안 보여.
밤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빵!
좋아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저렇게 무리할 저렇게 타워 앞에서 지랄할 때는 한 쳐도 돼.
근데 아칼리가 잘 못한다.
그럼 뭔 자신감으로 저러는 거야? 이들이야.
아.
방 같은 거 그냥 더블유 박아버리지.
아, 끊었는데. 아, 좀만 더 빨리 걸.
까비스.
한번 끊어주려고 온 건데.
아.
이게 뭐하냐?
개 못함.
아,
아, 안 돼.
아, 네.
아니 너무
아 아칼리 점멸 빠, 아, 아칼리 스펠 다 빠졌어.
전멸 점화, 오케이. 아, 저, 텔 점화, 텔 점화.
아칼리 텔도 없어.
아 안 된다. 이번 라인 이번 라인 먹고 쟤네가 집을 안 갈.
어, 이거 만화, 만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더
조르냐.
근데 아칼리아 근데 저, 점멸이 없어가지고 저 어떻게 하려냐?
아칼리 워낙에 기동성 좋아서 점멸 없어도 돼.
이큐가, 그러니까, 만만한 친구들은 의미가 괜찮거든. 텔 들면서 이득 보려고 하는 거라서.
가자. 그것도 피었어도.
어.
케인 위쪽?
하게 하게.
아 이거 아 이번 라인 먹고 가야 되는데. 야 도현아, 이거 상대가 견제하러 앞에 좀 오잖아.
어.
그럼 너 그때 그냥 앞무빙 쳐서 더블유 박아버려.
오케이, 오케이.
쫄아도.
이거
피드 여기 와드 아닐 거야. 이쪽 warding 하는 거 못 봤어.
지금
아 가자. 빵태 들어가. 빵태 들어가.
아, 곰돌이 차이! <laughs>
아, 막은 건가?
나이스. 완벽한 플레이였다. 케인 어디 있었냐? 어, 케인 방금 봤는데?
케인 모르겠어.
아, 여기 있다, 케인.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거기 어, 이러면 bottom 쪽 올 텐데. 케인 육 렙이냐?
잘 봐줄.
Thank you. 이거 한 라인 더 밀어야 돼.
케인, 케인 육 렙임?
빵태 올라와.
조심하셈.
원콤은 안 나?
Alright.
변신 안 해서. 야, 미니언 먹어라 빵태 빨리.
아칼리 미야. 아칼리 미야.
어, 미안하다.
아, 상관없어. 지금 라인 미는 게 중요해. 그거 빠져야 돼?
아이, 뭔 애니야.
야, 케인 올라가. 살 수 있냐 너 그거?
가는 중.
나이스.
집 갔다 궁으로 합류나 할 수 있어.
아니야 애들 빠졌다.
아, 내 핑와. 역전 녀석.
세라핀 여기.
쪽으로 가야겠다. 용 아마 계속 bottom에 있을 거야. 용 먹을 수도 있어. 나 그냥 위쪽 동선 타가지고 할게 플레이.
오케이. 음. 전령 챙겨서 top 쪽에 아예 이득 몰아줘도 되고. 오른 크면은 든든하지. 상대 오른 녹일 리 없어.
음.
세나는 뭐 탱커 못 녹이고.
그렇지.
애초에 세나 커도 그냥 오른이 풀피리 부르면 좋아 죽어 쟤.
<laughs> 부 대장장이.
와.
어어 어떻게 어떻게 하다 죽는 거야.
세라핀은 오이 씨발 뭐야?
뭐 세라핀 저기 갔냐?
가라.
안돼.
우리 집에 있어서 체킹 못했다 쏘리. 야 빵태 앞에 나가. 쟤 압박해.
와야 되는 나 얼음?
뭐하냐?
아, 속박 좀 거지 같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나이스. 형 좋았다.
빵. 맞았고.
야, 쟤 잡자. 잡.
이거 다 올 수도 있는데.
펑.
얘 여기 있잖아.
보잉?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
아, 씨발, 그걸, 아.
죽음이 날 올가맬 수 없어.
오씨, 역으로 따였네.
야, 나 망했는데? 어떡하냐?
나 다 잡을 수 있다.
어, 잘못했다.
어, 뭐야.
아야, 천천히.
야, 나 어떡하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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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라인 저거 다 태워버렸는데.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큐, 아, 까비.
아, 왜 이렇게 개 같냐?
아, 잠깐만. 이건 좀 곤란한데.
이 안, 이 안 썼으면 이겼겠다.
그니까.
아깝다.
아, 병신같이 썼다.
저들은
거기서 왜 bottom으로
당황하면 손 꼬이.
돼지고 양의
내려와? 미치겠네. 왜 이렇게 운이 없어. 애니는 왜 또 미드에 top이야?
안 돼. 얘들아, 미안하다. 지금 너무 던지고 있다.
아니야.
아니야, 네가 문제가 아니야.
너도 문제가 아니야.
아, 올해는 그냥 십삼 렙 찍는 게 그냥 그거야. 템, 태불망이랑
아, 저 어떡하지, 이거.
어,
시, 심연에 가면 먼저 올리나?
에이피 상대랑 심연에 가면 먼저 올림.
오른, 그, 고춘이는 심연에 가면 그냥 먼저 찍던데.
아, 라인 저 다.
야는 미드야. 아이고.
근데 오른이 심연의 가면이 효율 좋아서.
잠깐 빌리는 거야.
돌아서 가볼게.
저도 안 가져.
걔는 또 어디 갔어?
안 돼, 와드였어, 여기.
감옥에 와서 진정한 자유도
뭐 올리냐.
아이씨, 아칼리 어떡하지?
되지.
세라핀 왜 저기서 저러고 있냐?
몰라, 얘 여기서 뭐하고 있어.
그냥 칠래. 난 모르겠다.
봐줄게.
앞에 내려간다.
대놓고 봐줘 그냥 씨발. 똑같으면 오라고 하던가.
세라핀 여기 있다.
아, 저 새끼 진짜.
이거까지 먹든가.
얘 신경 쓰이네.
아.
에, 애니 간다, 애니 간다.
오케이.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혁명이 돼.
킹밖에 저기 있다. 피가 그냥 박아버려.
박아버려?
아칼리가 안 보인다.
아칼리 텔 없으니까 의미가 없긴 해.
오면 나오라.
뭔 소리야?
대포 먹어라 이거.
방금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
내가 궁쓴 소리요.
세라핀 궁?
음.
아.
아, 그래서.
너 소리도 집 같다니까? 와 한다고.
야, 이거.
와.
저 더블유 걸 수 있으면 걸어도 돼.
걸어버려?
음, 이거 타워도 뒤에 씹을 수 있어? 야, 들어가라. 쟤 속박 없잖아. 야, 압박해. 너무 깊게 들어가서 안 들어가도 너 빼면 너도 너무 들어가지 마.
잉, 씨발. 박치기를 그렇게 쓰면 안 돼.
아, 잠깐만.
우리는.
아, 미안하다.
아, 나
아니야, 내가 무리했어. 아,
아칼리 트리플 킬인데 어떡하냐. 나 못 막는데, 쟤, 그러면.
큰일 났네.
아, 나 씨에스도 저러는데 어떡하냐.
바텀 빨리 밀자. 아, 쟤 전령이냐?
밀어버리자.
아, 이거 이러면 탑이 못 밀겠네.
어.
어, 탑, 차 좀 피해 입을 듯?
아 이게 아칼리 밑에 무빙부터 의심스러웠는데 아마 그때부터 계속 치고 있었을 거야.
나한테 빠져.
아 진짜.
이게 난 되는 일이 없네.
내가 숨쉬는 혁명은 계속된다.
아이씨, top 저거 어떡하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드네 씨발.
칼리야 오케이
와 진짜 아니 너무 에바야.
궁을 합류해줄까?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케인, 케인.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저 케인 W 박아. 박아, 박아, 박아.
나이스. 이거까지?
어.
먹어, 먹어, 먹어. 대포 먹고 가자.
어, 힘드네.
음. 빨리 먹어라 이거.
가자, 가자. 집 갈까?
음. 찍어, 찍어. 나 삼천 원 있어서 집 갔다 와야 돼.
돈 너무 많네.
이거 우리가 미드 갈게 사일. 사일 사이드 돌 돌고.
음, 음, 음.
신발 뭐 가지, 얘?
얘는 뭔 무슨 와드한테 스킬을 박냐.
기동력 가나?
누구?
기동신 가나?
빵태? 이거 그냥 헤르메스 가.
내 사,
상대 씨씨 많으니까 헤르메스 올려.
사이드 돌릴 게 없냐? 질 것 같은데.
그냥 사이드 가서 파밍해.
아 진짜.
너 솔, 너 좀 minion bottom에서 그냥 받아먹
나 돈, 돈 가질 수 있었는데.
음, 그래야겠다. 아칼라, 아, 네.
받아먹기만 해.
말라이너가 아칼리다.
그냥 Q 파밍해. 너 어차피 이번에도 Q 찍었을 거 아니야.
어, 여기 뭐 있었어?
뭐야, 이거.
세라핀? 야 물자 그거. 아,
안돼, 안돼.
야, 이거.
아, 아, 쓸 수 있었는데.
이 못 쓰냐?
아, 이가 있었네. 아, 병신. 어? 다 죽었는데?
나이스.
카메라 잘 컸어, 지금.
아, 오케이, 나이스.
아, 힘드네.
아, 이, 아, 이렇게 생각을 못하지?
아니, 원래 처음 하면 다 그래. 아직 손이 안 익숙하니까.
어, 빵태 안 했잖아. 빵태 안 하면 원래 처음에 좀 삑사리다. 자주나.
삼 일 어떠냐?
뭐하냐?
컷!
죽었다 이거. 아.
그함이라.
그함 주마. 그함한테 주면 안 되는.
한두 번 해보는 줄 아나?
그 암이 뭐야?
야,
그림자 암살. 기다려봐. 지금.
와드였는데?
다음 템 뭐 가지?
맞는 것 같은데?
공포.
더블유. 짭!
Q 한 번 더.
Q가 아니라 궁이네.
Charging, charging, charging.
아니 그 빵태 빵태한테 Q 쓰란 얘기야. W 돌았다.
Cool 도냐?
평타. 아, 개 아깝다.
아니 씨발 진짜.
아,
오야.
하... 난 잘 모르겠어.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오늘 좀 내리지네. 이러면
다음 템 뭘로 가지?
고향이 안 좋은데. 에이피템 쓰고 가야겠. 아니, 에이디 하나 가, 에, 에, 에. 체력?
쌀.
돈 가볼까?
어. 아 씨발.
지식이 존나 쓰기네.
애인이 개엠병.
아, 안 되겠다.
포커싱 당하니까 높긴 한다. 아, 저 속박 저거 존나 귀찮아.
끝!
씨씨가 연속으로 들어와. 아, 아, 한타 한 번만 잘하면 될 것 같거든. 사미라가 잘 커가지고.
진짜 조싸기체 마냐?
침입각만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뭐지?
와, 세라핀 저거, 아, 구원 뭔데?
<laughs> 저, 씨. 뭐야, 저거.
성능은 구린데 너무 너무 이상한 스킬을 만들어놨어.
그니까. 느낌이, 느낌이 안 들어와.
진짜 저거 디자이너 새끼 좀 나가 뒤 빨리 좀 퇴사했으면 좋겠다.
떼가 만든 게 아트록스 리메이크 것도 만들었던가?
삼 일. 아 지랄.
카, 카밀? 올라가, 올라가.
아, 근데 글로 가면 안 돼.
아씨.
야, 혼자 들어가는데?
아 저거 잡 했으면 잡았는데.
개잡아.
아, 너무 혼자 놀았다.
아, 이거 싸움, 아니, 싸움만 잘하면 되는데, 우리 너무 <laughs> 각이 안 좋게 나오긴 한다. 아,
아니 이게 카미 얘 들어오는 거를 사일이 막든가 오른이 막든가 해줘야 되는데.
아 오름 템 뭐가 아니야.
그니까 우리 지금 붙어있는 게 없어가지고.
오늘 심연에 가면 다음에 태블망.
태블만.
이거 나를 지켜줘야 돼.
물어봐.
지금 나 봐주는 애가 아무도 없잖아. 아니 뭐 내가 좀 돌아나갈까. 아 근데 케인 케인 크면 지켜준다는 말이 소용이 없어.
아씨 아칼리 나랑 이렙 차이 나네. 씨에스 그 챙기나 챙겨놨는데.
떼도 계속, 어, 계속 계속 빙빙 돌아가지고 이제 나왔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령돈다.
너무 너 케인 잡는 건데. 야 이거 전령 뛰어붙어.
와이씨.
뭐야, 한 번에 죽어버렸는데? 이게 뭔데 이렇게 세?
박물관 라인 쪽
야 아칼리 내려온다.
너무 아파. 아니, 곰들 언제까지 따라와?
까지
좀, 좀 길어.
제 제한 거리 넘을 때까지. 아, 아, 들어가면 들어가면 안 돼.
어, 씨발, 탈, 탈 뻔했네.
뒤에 애들 더 있어.
어떻게 해줘야 되냐? 아 씨발.
야 근데 나 방금 애한테 쳐맞은 건데 이게 피 이렇게 많이 나냐.
뒤에서, 뒤에서 봐야겠다.
애니세?
아, 한, 한타 한 번만 제대로 해보자.
아 뭐야 육 킬이네.
한 번만 더 깔끔하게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
아 이미 나, 이렇게 밀린 이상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어.
아, 그니까, 오른,
오른
야 오른이 이니시 걸어야 돼.
오른 궁으로, 어, 오른 궁으로 들어가야 돼.
독밖에 없어. 들어갈 수 있어.
어. 오른 지금 풀어.
어 근데
지금 풀어.
어, 자자
오른 불어.
이거 이 대치구도 때 불었어야 되는데?
어, 아까,
아 그래 미안 미안. 야 저 나 저 오름 첫판이야 지금.
아, 그러네, 그러네.
지금 불어도 돼. 지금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 애들 다 있잖아. 세나 노려서 세나.
쌩 박아.
그렇지.
야, 근데 상대 너무 센데?
아,
<laughs> 안 돼.
야, 야, 내가 녹았어.
불어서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야. 어. <laughs>
야, 내가, 야, 내가 녹았어. 이거 어떡하냐.
아니, 불어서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어.
망했네. 아, 근데 판테 재밌, 재밌긴 한데.
세나,
아, 아이씨, 오늘 어렵다.
세나 이 점 사를 했거든? 안 죽어.
아이씨, 나도 좀 피지컬 체험을 해야 되나? 피지컬 개딸리는데.
아, 이게 에바야, 이게.